안녕하세요, 준서현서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고스트 헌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라라라. 제가 현질 한 번도 안 했습니다. 현질 한 자국도 없죠. 샌드맨 야저기 엄청나게 많은 귀신을 제가 뽑았는데요. 자, 그리고 그리고 언제 업데이트돼서 업데이트돼서 야저기가 났는데 저는 이미 야저기가 있어요. 자, 그럼 현서랑 함께 배틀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 덱을 결정해주세요. 알았죠?
Yes.
현서랑 저는 자기 덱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자, 어, 일단은 저는 이거 넣고요. 음, 좀,
저는 니, 저는 그리고 트로피가 천이 안 넘는데 라바나북을 있습니다.
자, 저, 저 커뮤니 당신 초대하겠습니다.
제가 당신 초대할게요.
당신 최현서죠?
네.
육 렙, 아, 긴. 자, 저는 현서는 지금 배틀을 펼치려고 합니다. 삼, 이, 일, 네, 무슨.
겨우, 겨우 이양 가지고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저가 현서보다 더 기대가 되죠. 자, 현서랑 배틀! 아, 그림자 생겼네요. 당신 오 레벨이에요? 아, 이거 소환하시고. 뭐 소환했는데?
당신도 오 레벨인데요?
어? 왜 나 오 레벨이지? 이거 오 레벨 아니면 못하는 거 아니에요? 당신 뭐 소환하는 줄 알아요? 자, 저는 일단 충목기를 소환했습니다. 어, 라바나. 어? 당신도 충목기.
뭐. 전 복제했습니다.
어디가 진짜일까요?
당연히 여기죠.
아닌데요. 야저기 공격! 빠세! 빠세! 빠세!
치오.
근데 여기는 이렇게 샌드맨으로 바뀌었습니다.
오, 그러시겠어요?
빡빡. 빡빡.
이 대물이 빡빡아.
그 빡빡 아닙니다, 여러분들.
탕. 저는 일단 여기다 객귀를 소환하겠습니다.
심상치 않군요. 자, 하지만 저한테는 뭐가 있다? 세네가 있다. 이 말이죠. 자, 세네 사용!
누굴 뺏었습니까?
아, 저 벌레.
벌레 한 마리 겨우 뺏었어요?
아.
겨우야! 제가 더 센데요?
뭐야?
짠.
우와, 당신이 더 세요.
원래 제가 세니까요.
후드로 맞을 거야. 불가사리까지 내면 그다음 혹한 해주겠습니다. 그럼 샌드맨까지 죽이겠죠? 어떻습니까?
당신의 덱 정말 못 만들었네요.
응, 그래서 뭐요? 저는 그럼 주억신이에 이어서 청목항으로 가겠습니다. 차! 아우,
상관없습니다. 현서는, 현서는 지금 물량deck을 쓰기 때문에 현서는 지금 반칙인 걸로 하겠습니다.
깝깝하네요. 저 물량deck 아닌데요?
이, 이것이 바로 물량deck이다. 이거는 유튜브에서 나온 물량deck. 이거 누가 봐도 물량deck이죠? 여러분들.
물량deck 아닙니다.
자, 저도 이거 내겠습니다.
맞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죽고, 그 다음에 얘를 세네로 뺏어버리고.
네, 그랬어요?
천사를 물량deck을 해버려서 현서는 이거 아웃인 걸로 하겠습니다.
저 물량deck 아닌데요?
이것이 바로 물량deck입니다. 아, 약한 애를 해줬더니 좀 세게 좀 해줘야겠네요. 그쵸?
이게 무슨 약해요!
네? 약한 덱이죠. 이거 완전 약하네.
제가 이겼습니다.
자, 센 덱을 해드릴게요.
네, sir.
아, 너무 봐줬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은 너무 봐줬네요.
뭔 소리예요?
아, 아니에요, 너무 봐줘서 그런 거예요.
현서 win. 뭔 소리입니까?
그건 이제 진짜로 강력하게 가죠. 절대 봐주지 않습니다, 당신.
Yes, sir. Cheese, sir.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진짜로 봐, 진짜로 안 봐줄 건데요. 자, 여기다 이거 소환하시고. 네. 이 녀석의 활약을 못 봤고요. 이 녀석도 너, 꼭 너야. 이 녀석도 너야. 자, 정리 다 됐습니다.
전 아직 아닙니다. 됐습니다.
자, 싸우십시오.
됐습니까?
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라리,
조명이 같네요.
응. 제가 봐줄 것 같습니까?
저도 절대 안 봐줍니다. 더블 엑스덱은 절대 아니고요.
응. 알겠다.
자, 오 레벨밖에 안 되네요.
저도 오 레벨인데. 당신 원래 무슨 레벨이죠?
저, 저 원래 칠 레벨이에요. 세네가 있으면 칠 레벨이죠.
근데 왜 지금 왜 세개가 있습니까?
네? 몰라요. 지금도 세네 있는데요?
일단 라바나브를 처리, 라바나브를 누구를 처리하겠습니다. 누굽니까?
<laughs>
역신이를
너무 약하지 않아요?
배내하겠습니다.
당신 세네 어디?
흑백이에요.
저게 세, 저게 세네구나.
흑백이에요. 이게 세네라는 것입니다.
딱! 마코의 망으로 뺑! 해서 기절시키고 빠박
그럼 전 어둑신으로 막겠습니다.
빠닥. 뭐야, 그건 얘네 왜 날 뒤로 보내?
응.
사악하군요.
응, 여긴 전 치료까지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근데 한 이것도 물량덱입니다요.
이거 물량대가 아닌데요?
물량덱이랑 같죠.
물량대가 아닙니다. 저는
무명기는 이것도 무명이죠. 그럴 줄 알고 제가 특별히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누군?
선물입니다. <laughs>
저도 이거 선물입니다.
무명기군요.
오칸입니다. 예.
아, 치료대가 어디다.
바이바이. 어, 불가사리네. 얘입니까? 겨우? 자,
먹방에 죽겠는데?
저는 라바나부 뽑았습니다.
상관없습니다. 한 방이기 때문에. 아, 두 방인가? 봐. 마고의 망으로 혹시 혹시나 죽을까봐 그냥 막았었습니다.
그럼 저는 딴쪽 라인 지키겠습니다.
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게 있기 때문에. 어, 안 죽네. 그냥 이, 이 안에 이 안에 뚝배기 펀치로 막아주겠습니다. 그냥. 뭐야?
이안 세는 이안 으 아닙니다.
새, 새는 아닌 거 압니다.
그냥 걔를 변신했습니다.
아, 무면 녀석.
그냥 혹한으로 막아버리겠습니다.
엄마 그거 얼려버리는 거 흑한인가요?
네, 혹한입니다.
자, 당신들 지금 불꽃으로.
죽였습니다. 당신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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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모든 걸 불꽃으로 막아주마.
어, 세는 시켰어요?
아니요? 네, 세, 세뇌시켰어요. 자, 이거 갑니다.
아, 어.
짜증나서 이거 왔습니다. 너무 짜증나. 자, 이거.
님 완료. 왜 걷다 소환했습니까?
아, 그냥요.
전 청목형이라 불가사리 가겠습니다.
네! 아!
어딜 가봅니까?
어! 어!
저를 얕보지 마세요.
피해복했다. 으! 뭐야? 왜, 왜 살아있죠?
저 불가사리입니다. 저는 전 불가사리 플러스 정목형이랑 말도 안 되죠. 으그 뜩. 어이, 전 여기다 라바나바 소환하겠습니다. 낙뢰 쳐주시고요.
이거는 현서가 또 물량덱을 썼네요.
물량대가 아니라니까요.
물량덱과 같은 겁니다.
아닙니다.
현, 현질,
당신도 물량대인 것 같아요. 당신, 당신도 형식의 신 있으면서요.
당, 당신은 물량덱이, 당신은 물량덱입니다.
당신도 현실의 신 썼잖아요.
안 썼습니다. 현질,
그렇으니까 현실신입니다. 예전에.
장난하시네.
당신 정목기 있습니까?
찌찌찌.
저 정목기 없습니다.
그건 진짜라 붙여보자고요.
뭘로 붙을 건데요? 절 이길 수 있...
이거 한 판만 하고, 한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음, 마지막 승부군.
너무 약해서.
물약 배틀입니다.
상대팀 거 보면 안 됩니다.
잘 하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은 지금 눈앞이 깜깜해질 겁니다.
소리입니다.
뭔 소리입니까?
당신 설마 물량대?
왜 유치하지 않는
수상합니다. 당신
당신, 당신 누군지 알아요? <laughs> 이제 누군지 안다고요? 빨리 받으세요.
에서
받으세요.
수락받았습니까?
빨리 시작합.
당신 설마 물량대입니까?
아, 진짜 뭐 말투가 좀 웃겨서.
아닌 것 같네요. <laughs> 당신을 지킵니다. 저 아마 이길 수 있을 겁니까?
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럼 당신 골라가주세요. 뭡니까? 물량쟁이네요. 안녕하십니까? 뚝배기.
<laughs> 확실이네요. 한 명씩 한 명씩 다 죽어가는 거 보니까. 어? 뭐야? 라바나브 때문에 다 죽는 거였어? 뭐야, 이 <laughs> 라바나, 라바나브 때문에 다 죽는 거였네요.
이러니 전 청목형력으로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거기서 사주게 주면 되죠. 여기
이건 당신이 진 겁니다.
다 원거리입니다.
이건 당신이 다 진 겁니다.
다 원거리입니다. 이거 아닙니다. 이게, 이게 바로 진정한 승부입니다.
진 겁니다. 짜증납니다. 아예 나가버리겠습니다.
지금 애들이.
아예 나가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겨버렸습니다.
제가 이겼죠.
아니, 제가 이겼죠.
이 대 일인데요.
아니, 제가 이겼죠. 잠깐 다시 로비 한번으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